인간의 어떤 기준에 의해서 이 친구들은 어, 우리나라에서 보호되지도 않는 종이 되어 있는 거예요. 같은 반달곰이더라도 어, 수입되었다는 이유, 사육의 목적으로 수입되었다는 이유로 우리나라에서 도살도 가능하게 되고 보호받지 못하는, 이게 멸종위기종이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오늘 가는 곳은 그런 친구들이 열 마리 이상 보호를 받고 있어요. 정말 좋으신 분들이 이 친구들을 구조해서 생추어리처럼 우리나라 최초로 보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곳에 지금 가고 있고요. 일반인들이 방문을 할 수 없는 곳이어서 곳인데 제가 봉사단체 대표로서 이제 좀 고-, 교육의 목적으로 간곡히 부탁을 드려서 어렵게 허락을 받았습니다. 봉사는 항상 카풀로 다니고 있기 때문에 곧 제 차에도 이제 다른 봉사자분 두 분이 제 차에 카풀로 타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오랜만입니다. 이거 발이 젖어서 지내셨나요?
네. 어, 오늘 차가 좀 깨끗하죠?
그, 그래서 나 지금 타기가 <laughs> 타기
조심스레.
어, 열심히 청소했어요. 실내는.
아, 거기다 더군다나 비까지 와가지고.
와, 근데 와, 곰 처음 봐.
나 처음 봐. 심지어 동물원에서도 못 봐봤어.
진짜요?
어.
난 동물원이라는 곳을
기억이 사, 살짝 없어.
어, 간 기억이 없어.
<laughs> 가긴 갔겠을 것 같은데.
어렸을 때 뭐 소풍으로 갔겠지.
그니까. 근데 내, 내 기억날 때 간 적은 없는 것 같아.
어. 대학교 가서도 막 이렇게 막 놀러 간다고 동물원을 가진 않았어.
그래. 그 에버랜드 가도 그 동물원은 안 들어갔는데, 난.
아니, 그러니까 일부러 막 그런 깨어있는 의식 때문에 안 간 게 아니라 그냥 안 갔어.
어. 그냥, 어,
<laughs>
안 가게
그래.
어, 그냥 안 갔어.
어.
그리고 약간 그때도 그냥 뭔가 무의식적으로 좀 불쌍하다는 생각을 하긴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갇혀있는 거 자체가.
음,
네, 그래가지고 안전상의 문제가 우리가 설계한 그게 아니라서 또 낡고 노후한 그런 거여서 그렇다. 그게 가장 고민의 이유다.
음, 음.
이런 얘기 했었어요. 근데 좀 걔네들 얼굴 좀 보고 왔어요? 이름 다 있는 거 알죠?
아, 진짜?
네.
몰라.
곰 보금자리에 그 나름 애들이 쌍꺼풀도 있고 막 그 처음으로 막 이렇게 다양화 공 같은 걸 갖고 노는 거 너무 귀여워요.
지금 가야겠다. 귀여워. 어.
그리고 되게 내가 그냥 털로만 봐도 모르는데 되게 온순한 온순한 느낌?
아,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곰사에서 조금 떨어져 가지고 다 같이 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철창에서 곰이 손을 쑥 내밀면 이 정도 나와요.
와.
그래서 이 정도 거리는 최소한으로 두셔야 되고, 어, 이제 곰들이 사람한테 막 민감하게 반응하진 않기 때문에 보고 이제 너무 귀여워요, 생각보다.
어.
어, 네.
어, 귀여울 것 같아요. 칠롱이 보고 싶어요.
생각보다 작고 <laughs> 귀여워서 어, 뭐 사진 찍고 싶을 수 있는데 사진을 찍으셔도 상관없어요.
어, 작구나.
예, 상관없는데 이제 곰이 조금 가까이 오거나 할 때는 충분히 거리를 미리미리 두셔야 어, 합니다.
네.
그거는 꼭 지켜주시고, 어, 이제 여기 저희가 제지할 수 있어요. 아, 거긴 들어가시면 안 돼요 라고 했을 때 좀 따라주시면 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좋은 집.
근데 어떻게 곰, 곰에 이렇게.
어, 그 질문도 꽤 많이 하시는데, 어, 제가 특별히 곰에 막 관심이 있었던 것은 아니고, 이제 제가 학교 다닐 때 이천 년대 초반에 지리산의 반달가슴곰 복원센터가 처음 생기고 거기에서 일해야지라는 생각도 하면서 사육곰 문제가 그때 이제 조금 이슈가 됐었어요.
네. 어.
이천 년대 초반에 녹색연합이라는 단체에서 이걸 좀 이슈화 시키면서, 그래서 이제 인지는 하고 있었는데 별로 관심이 없다가 뭐 시간이 걸리니까 옛날 얘기까지 <laughs> 하자면, 어 이제 유학을 갔을 때 불가리아에서 일하는 친구가 어 곰 생추어리에서 일을 하게 됐다.
아. 음. 네.
그래서 한국에 곰이 있냐, 어떤 곰이 있냐, 어떻게 살고 있냐, 사육곰이 많이 있고 복원하는 곰들이 있다고 했더니 이제 어 그럼 한국에도 곰 생추어리가 있겠네.
와. 어.
왜냐하면 불가리아 사람이 봤을 때 한국은 굉장히 잘 사는 나라고 동물 보호 운동 어쩌고 저쩌고도 많고 그래서 당연히 있겠네라고 했는데 없는 거죠. 그리고 여전히 웅담 채취가 합법인 나라인 거고, 그래서 안타깝다는 생각을 하다가 그냥 그 이제 제가 영국에 있을 때인데 한국에 있는 친구들한테 곰 생추어리 만들어 볼래?
음. 우와.
그냥 카톡을 해가지고,
진짜 멋있어요.
아니 뭐 그냥 대책이 없는 거죠.
와. 이, 와.
그리고 이제 저 안에 달려있는 것들이 먹이를 넣어주는 곳이에요. 예, 이쪽으로 조금 오시면 이제 이 친구가 미남이고요.
미남이 안녕.
저 친구가 제일 큰 친구예요. 아까 말씀드린 백사십 킬로그램.
와.
네, 계속 백삼십 킬로그램대 유지하다가 최근에 백사십을 찍었습니다.
아, 아버님 왜 똥통을 안 닦는 거야. 더러워.
저 옆에 있는 친구가 미소, 둘이 남매라고 추정하고 있어요.
음.
남매인데도 크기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아, 너무 귀엽다. 미쳐. 근데 조용히 해야 돼.
지금 쟤도 이제 정형 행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우리가 정형행동이란 말은 많이 들어보셨죠? 정형행동 가장 많이 나올 때가 뭔가 하고 싶은데 못할 때. 지금 밥을 먹고 싶은데 못 먹는 거죠.
음. 아.
아직 청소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정형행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어, 답답해서.
네네. 이제 뭐를 해야 되는데 못하니까.
미소 안녕. 그대로 그냥 나오는.
곰, 곰이 원래 육식동물인데, 그러니까 육식동물의 몸을 하고 있는데, 어, 실제로 야생에서는 초식에 가까운 먹이를 먹거든요.
음.
그래서 몸이 육식동물에 가깝다 보니까 저런 식물성 사료를 소화를 잘 못 시켜요. 그래서 곰이 야생에 있을 때 씨를 퍼뜨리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하고,
아,
음.
소화 안 된 것들이 막 나가니까.
네, 아,
그래서 당근 먹으면 저렇게 당근색이 나오고, 뭐 호박 먹으면 노란색 나오고.
어,
이제 그래서 많이 먹어야 돼요.
아, 다 소화를 못 시키니까.
영양 흡수율이 안 좋기 때문에 많이 먹고 많이 싸는 거예요. 고기를 줘도 잘 먹어요. 굴리면서 할 일 생기라고 어, 넣어주는 거고요. 어, 지훈님 부끄러우세요? 당당하세요.
아, 너무 멋있습니다.
당당하게. 어, 카메라 많아.
아, 고개를 못 들겠네요.
쏘는 친구가 알코. 어, 제가 보기엔 제일 밝은 친구예요. 아, 인지는 못할 거예요. 인간의 언어를 알아듣도록 진화한 적은 없기 때문에 야생동물이니까 그럴 필요도 없고.
어? 그 다음에
어, 한, 한 마리가 있어. 알코는 신경 쓰지 말고 공을 보여줘봐.
아이고 이뻐. 씨에프 스타다, 씨에프 스타. 너무 예쁘다. 우리가 궁금한가 봐.
이렇게 사람이 많이 오는 경우가 잘 없어가지고 약간 예, 신경 쓰는데 이 안에 다 집, 집어 먹은 거죠.
우리 너무 궁금하구나.
그래서 공을 약간 서커스단 같은데
오, 오, 오,
우와.
저 안에서 공을 굴려요. 그럼 사료가 나옵니다.
오.
공을 들 거예요. 들면 물이랑 같이 사료가 나오거든요.
와.
저는 저걸 어떻게 학습하게 됐을지 궁금해요.
스스로, 와, 스스로 알아보고.
네, 저렇게 물이랑 같이 나올 때 더 잘 나온다 라는 거를 어떻게 실험해 봤을까?
신기야. 어? 우와, 집중하고 있어요. 이야. 어떻게 하면 맛있게.
칠롱? 보시다시피 귀가 살짝 하얗잖아요.
네.
그 저희는 애들을 오래 봐서 약간 시그널이 좀 보여요. 달려가기 전에 그 뭔가 행동들이 좀 있거든요. 쟤는 지금 얘가 가까워지니까 살짝 피해서 지금 눈치를 보고 있는 거고, 귀 끝이 살짝 하얘지는 게 나이가 꽤 들고 있다는 뜻이에요. 강아지도 입 주변 하얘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기 달려있는 것들이 저희가 비 와서 야외에서 좀 일을 못하거나 할 때 최대한 안에서 이런 걸 계속 만들어요. 그래서 저희가 비 오거나 이럴 때 오후에 애들 밥 다 주고 저희 밥 먹고 시간에 비 오면 이런 걸 다 만들어서 내일 다음날 뭐 밥 줄 때나 아니면 당일날에 매달아 주거든요. 보시면 아무것도 없이 애호박만 나와 있잖아요. 기호성이 가장 낮다는 소리예요. 다 먹고 마지막에 아, 배고픈데 뭐 먹냐? 할 때 먹는 게 애호박이라는 소리예요.
아. 칠롱이고 제가 칠, 칠이에요?
칠롱 칠성. 네.
칠성.
같은 선배 자매예요.
음. 얘가 이제 얘 이겨 먹는 거예요?
네.
음. 왜 그러냐.
그래서 지금 눈치 보면서 계속 행동을 보고 있는 거예요. 혹시 자기한테 뭐라고 할까 봐.
음. 그럼 쟤는 언제 나와요? 얘는 이름이
어프.
어프.
미남미소, 푸실, 어프.
왜 이렇게 예뻐?
되게 귀엽게 생겼죠?
아, 어프 아까 수영 잘한 좋아한다.
여자애 같아요? 남자애 같아요?
어, 여자예요.
여자요.
남자애요.
되게 좋네.
아, 그 이뻐. 지금은 어떤, 뭐 하는 거예요? 먹을 거 주나 안 주나 그러는 거예요?
네. 저
얘네 발톱 잘라줘요?
아니요.
아니죠.
여기가 콘크리트 바닥이다 보니까 자기가 알아서 갈리는 거예요. 맞아요. 발톱 잘라주면 저희 죽어요.
그치.
아니, 그러면은 이 안을 치울 때 얘네를 내실로 들여보내잖아요.
그쵸, 그쵸.
그, 어떻게 들여보내요?
먹을 거?
이게 땅콩이잖아요. 땅콩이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저기 내실 안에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아,
지금 제가 잘 그냥 대충 던진 건데.
아,
근데 이것도 저희가 여기서 끝내려고 하지 않고 어쨌든 내실에 들어가지 않는 게 저기가 즐거운 공간이 아닐 수도 있다는 이유잖아요. 그래서 저기를 좀 즐거운 공간으로 만들어주자 해서 내실 들어가기 훈련이라고, 이제 들어가면 안에 맛있는 걸 넣어주는 거예요.
음, 음,
이런 파이프 같은 저런 안에 파이프 보이시잖아요.
음, 네.
저기 안에다가 뭐 꿀을 발라서 사과를 채워서 넣어준다거나, 그러면 이제 저희가 왔을 때 뭐 문을 열었다 닫는다거나 자기가 들어가요.
음, 음,
그럼 그때 파이프를 주면 그 안에가 즐거운 공간이 될 수 있게.
음, 음.